예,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구원의 가치를 평소에 얼마나 인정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원의 소중한 가치를 따라서 우리가 구원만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가 마지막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어떤 희생도 감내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어떤 것 때문에 그 소중한, 소중한 가치를 무시하고 살아가게 되면 구원은 영영이 우리에게 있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세, 세상의 어떤 것이 정말 구원의 영원한 삶보다 더 가치가 있느냐, 우리가 한번 오늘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포함하여, 포함하여서 베드로전서 수신자들은 어, 본도, 갑바도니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 어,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즉 성도들이었습니다. 여기서 흩어진 나그네라는 표현이 상징하고 있듯이 이들이 처해 있는 상황은 신앙적으로 큰 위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이 서신의 수신 대상 중 한 지역이었던 갑바도니아 지역의 데린구유 지역이나 괴레메 지역에 우리, 우리가 오늘날도 가보게 되면 고대 로마의 박해를 피해 모여든 수많은 신도들이 땅굴을 파고 숨어 살아 흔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벌집처럼 촘촘히 쌓인 데린구유의 십팔 층 땅굴에 들어가 보면 삼백여 년의 긴 세월 동안 그것을 생활, 삶의 태전으로 삼아 대대손손 살았던 그리스도인의 삶이 얼마나 눈물겨운지 그 얼룩진 역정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과 핍박 속에서 그들이 직면하게 될 상황은 그렇게 쉽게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반사회적인 존재로 낙인 찍기가 일수였습니다. 그리고 황제의 숭상, 어, 황제의 신상을 숭배하지 않고 국가 행사에, 국자 행사에 적극 참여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가산을 몰수당하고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극단적인 현실이 그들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참, 어, 견디다 못해 배교까지 선택할 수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배교까지는 안 가더라도 소극적으로 침묵적인 신앙생활을 통하여 신앙생활을 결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흩어진 나그네들을 향하여 베드로 사도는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라는 말씀은 구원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끝까지 신앙생활을 잘해서 마지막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원은 현재적인 의미와 그리고 미래적인 의미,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지금 받아들일 때 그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구원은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성장해 나갈 때 받을 수 있는 미래적인, 미래적인 요소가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다가 핍박이 오고 박해가 오고 힘들다고 해서 중간에 신앙을 버린다든지 포기한다든지 배신한다든지 하게 되면 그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중간에 또 심하게 이단에 넘어가서 마귀의 종이 되게 되면 그 사람은 구원을 더욱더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신앙의 절개를 잃지 않고 끝까지 견디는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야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믿음을 붙들고 믿음 생활에 힘써야 한다는 말입니다. 한번 구원받았다고 안심하고 안일하게 신앙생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구원의 길에 나아갈 수 있도록 더욱 힘쓰고 애써서 성숙한 신앙의 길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오늘 본문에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라는 말씀뿐 아니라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린 제, 거룩한 대, 어, 제사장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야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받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았다는 말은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우리의 어떤 공로나 우리의 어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모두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요 주님의 크신 인자하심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우리가 힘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버리거나 구원을 포기하는 생활을 해서는 안 되고 끝까지 이 은혜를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그래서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한 가지 사실은 바로 이 은혜라고, 구원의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은혜라는 것은 인간의 모든 본성과 종교성과는 반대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불교에서는 고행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힌두교는 업보를 또 말하고 있고 유대교는 언약을 강조합니다. 또 이슬람교에서는 법전대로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 모두가 다 인간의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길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히 하나님의 사랑을 무조건적으로 받는 것은 우리 기독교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값없이 조건 없이 우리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또 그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그 무한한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성도들은 사도 베드로가 구절에서 밝힌 대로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엄청난 축복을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구원을 붙잡고 구원에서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지 못할 경우에 우리는 준엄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설명하는 가운데 그, 그 예수님을 어, 모퉁이에, 어, 모퉁이에 머릿돌이 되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돌 역시 두 가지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 돌은 하나는 축복의 기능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으셔도 심판의 기능을 동시에 갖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구원할, 구원받을 수 있는 구원의 유일한 길이신 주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팔 절에서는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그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지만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에 구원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것에 심판이 반드시 있습니다. 인간의 구원과 심판을 결정지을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끝까지 구원의 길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절대 우리의 노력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택하신 족속이 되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거룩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영생의 삶을 결정하십니다. 이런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떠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배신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구원에 이르도록 항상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야 하는 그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갈 수 있는지 우리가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버릴 것을 버려야 됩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 첫째는 버릴 것을 버려야 됩니다. 일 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버리기를 통한 더하기의 기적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버리기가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우선적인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버려야 할 것들을 버리지 못할 때 우리는 신앙적으로 성장할 수 없습니다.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갈 수 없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 성도들의 문제는 무엇이 없어서가 아니라 무엇이 너무 많아서 문제인 것입니다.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입니다. 너무 자아가 강해서 문제입니다. 너무 교만해서 문제입니다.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입니다. 또 많이 소유해서 문제이고 너무 똑똑해서 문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에 방해되는 것은 무엇이든지 빨리 버려야 합니다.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모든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절입니다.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자라가는 데 필요한 영양분은 바로 엄마의 젖입니다. 그 젖을 먹을 때 아이들이 성장합니다. 아이들이 자라고 성장합니다. 그렇듯이 우리 성도들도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자라갈 수 있는 것도 역시 신령하고 순전한 젖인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섭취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먹고 마시고 채울 때 우리가 영적으로 더욱 자라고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에 이르도록 자랄 수 있는 방법 첫째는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을 빨리 버려야 된다는 것. 두 번째, 순종하고 순전하고 신령한 젖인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 나와 이제 그와 예수님과 연결되고 예수님과 교제하는 삶을 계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사람에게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신 바를 입은 보배로우신 산돌이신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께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돌이 되신 주님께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모퉁이 돌이 되었습니다. 그 모퉁이 돌을 통하고 그 돌과 우리가 연관될 때 우리는 성장하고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산돌이신 주님과 늘 가까이 교제하고 연결이 될 때 우리는 주님의 힘과 능력과 은혜를 힘입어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스스로 자랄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역시 스스로 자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주님과 늘 교제하고 늘 붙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들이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없습니까? 내가 바라고 원하는 만큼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신앙 때문에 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이 버려졌다고 생각될 때 건축자들이 버린 돌과 같은 예수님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분도 역시 버림을 받았습니다. 쓸모없고 없다고 버림받았던 예수님은 절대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버려진 돌을 보배로운 모퉁이 돌로 만드셨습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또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버려졌다고 생각할 때 여러분 버려졌다, 아, 버려졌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주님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때문에 버려졌을 때 주님은 우리 곁에 더욱 가까이 계셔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떠나지 않고 귀하고 복된 존재로 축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승리할 수 있는 존재는 바로 우리들인 것을 믿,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퉁이 돌에 잇대어 하나님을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대, 아, 거룩한 제사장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가 어찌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요즘 박테리아, 어, 바이러스 때문에 아버지 주님과 만나는 사이를 자꾸 아버지 멀리하고 있는 아버지 이때에도 우리가 그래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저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구원에 이르도록 계속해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라가게 하는 방법은 세 가지라고 했습니다. 버릴 것을 과감하게 빨리 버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순전하고 신령한 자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아버지 말씀을 날마다 가슴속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을 떠나지 말고 주님께 꼭 붙어있는 포도나무 가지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사람이 되어서 세상 끝날까지 인내하여 믿음을 지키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다 아버지여 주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아버지여 떠나지 않는 사람, 하나님께서 꼭 붙잡아 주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